오늘은 가족들과 주말 농원에 찾아왔습니다. 아버지는 먼저 일찍 오셔서 물을 주고 계시네요.
아침부터 와서 계속 했다니까요.
아침에 주무셨잖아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돼지 감자 캐고 있는데요. 엄마 돼지 감자 봐요. 요거 봐라, 이거 봐라. 야, 끝내준다요, 돼지 감자. 파를 심는데요. 돼지 감자가 나오더라고요. 요렇더라고, 돼지 감자가.
유난히 감자이지만 꽃은 정말 예쁩니다.
혈압에도 좋고 여기 인슐린이 많이 있어가지고 여기 당뇨병이 좋다 하더라고요.
엄마는 아는 것도 많으세요. 오늘 작업은 밭 고르기 작업입니다.
엄마 이거 없이 그때 삽을 못하고 이거 손으로 해가지고 엄마 이거 봐라.
이렇게 땅을 고르는 작업을 한 뒤에 예쁜 작물을 심을 겁니다. 한 달 전에 밭의 모습인데 정말 엉망진창이죠.
얼굴이 막 뽀한데 좀 타야 되겠다.
생각보다 이 작업이 가장 힘듭니다. 왜냐하면 땅속에 뿌리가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이걸 솎아내는 작업이 가장 힘들었어요.
조심 조심.
아빠 이런 거 내가 잘하는데 보다.
원래 과수원할 예정이었지만 고추를 먼저 심기로 했습니다.
골이 너무 크지.
골이 크다. 이게 사과박 골이잖아.
부모님도 농사가 처음이시라 <laughs> 의견이 분분하십니다.
중간에 흙을 덮어줘야.
오늘 작업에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진짜.
물을 가지러 가고 있어요. 저희 집 동생은 입구 근처에서 열심히 파를 심고 있었습니다.
이리 볼까?
그래서 뭐 하나 가봤더니 묵묵하게 파를 7줄이나 심었더라고요. 어머니가 기분이 좋으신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십니다.
돼지 감자야, 돼지 감자야.
무슨 멜로디일까요? 근데 갑자기 노래를 멈추시네요. <laughs> 동생이 뱀굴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어디 어디?
뱀굴 아닌 것 같은데. 작업은 이쯤에 두고 내일은 묘를 심을 예정입니다.
뭐 구워 먹는 건데. 볶아 먹어도 되고.
다음 날. 오늘은 어린 묘를 땅에 심는 날입니다. 어떻게 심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 전에 알아봅시다. 작물을 심는 이랑과 사람이 지나는 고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랑에 묘를 심습니다. 예전에 논밭이었던 곳이라 토질은 좋지 않은 편인데 구멍을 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흙을 싹 묻어야 돼, 먼저.
여기 요코.
응, 엮고. 응, 거기 흙을 더 많이 덮어야 돼.
아버지는 만 30년 차가 되시는 과수 전문 지도사이십니다. 아마도 이 생육에 관한 지식은 아무도 따라올 사람이 없을 것 같네요.
흔들어주면서, 예, 골고루 동서남북으로 흙이 잘 들어가시고, 예. 그리고 위에다가 충분한 양을 푹 도포를 하십시오. 예, 그렇죠. 자, 클 걸로 생각이.